손잡이를 잡아주시고 쇼핑카트 측면에 서 있는 것은 위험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무빙워크에서 내리실 때에는 쇼핑카트 뒷바퀴가 무빙워크 끝부분에 걸릴 때 약간 힘을 주어 밀어주시고 앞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쇼핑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무빙워크를 이용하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무빙워크를 타실 때에는 앞사람과 충분한 거리를 유지하여 주시고 어린이나 노약자는 반드시 보호자와 함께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무빙워크 이용 중 걷거나 뛰는 것은 위험하오니 노란색 안전선 안쪽에 서서 손잡이를 잡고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천 시에는 신발 물기에 의해 미끄러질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무빙워크를 타신 후에는 쇼핑카트 바퀴가 바닥에 고정되어 있더라도 손잡이를 잡아주시고 쇼핑카트 측면에 서 있는 것은 위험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무빙워크에서 내리실 때에는 쇼핑카트 뒷바퀴가 무빙워크 끝부분에 걸릴 때 약간 힘을 주어 밀어주시고 앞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쇼핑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무빙워크를 이용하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무빙워크를 타실 때에는 앞사람과 충분한 거리를 유지하여 주시고 어린이나 노약자는 반드시 보호자와 함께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무빙워크 이용 중 걷거나 뛰는 것은 위험하오니 노란색 안전선 안쪽에 서서 손잡이를 잡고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천 시에는 신발 물기에 의해 미끄러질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무빙워크를 타신 후에는 쇼핑카트 바퀴가 바닥에 고정되어 있더라도 손잡이를 잡아주시고 쇼핑카트 측면에 서 있는 것은 위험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무빙워크에서 내리실 때에는 쇼핑카트 뒷바퀴가 무빙워크 끝부분에 걸릴 때 약간 힘을 주어 밀어주시고 앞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쇼핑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무빙워크를 이용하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 안전선 안쪽에 서서 손잡이를 잡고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천 시에는 신발 물기에 의해 미끄러질 수 있으니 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무빙워크를 타신 후에는 쇼핑카트 바퀴가 바닥에 고정되어 있더라도 손잡이를 잡아주시고 쇼핑카트 측면에 서 있는 것은 위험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무빙워크에서 내리실 때에는 쇼핑카트 뒷바퀴가 무빙워크 끝부분에 걸릴 때 약간 힘을 주어 밀어주시고 앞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쇼핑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무빙워크를 이용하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무빙워크를 타실 때에는 앞사람과 충분한 거리를 유지하여 주시고 어린이나 노약자는 반드시 보호자와 함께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무빙워크 이용 중 걷거나 뛰는 것은 위험하오니 노란색 안전선 안쪽에 서서 손잡이를 잡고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천 시에는 신발 물기에 의해 미끄러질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무빙워크를 타신 후에는 쇼핑카트 바퀴가 바닥에 고정되어 있더라도 손잡이를 잡아주시고 쇼핑카트 측면에 서 있는 것은 위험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무빙워크에서 내리실 때에는 쇼핑카트 뒷바퀴가 무빙워크 끝부분에 걸릴 때 약간 힘을 주어 밀어주시고 앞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쇼핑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무빙워크를 이용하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무빙워크를 타실 때에는 앞사람과 충분한 거리를 유지하여 주시고 어린이나 노약자는 반드시 보호자와 함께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무빙워크 이용 중 걷거나 뛰는 것은 위험하오니 노란색 안전선 안쪽에 서서 손잡이를 잡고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천 시에는 신발 물기에 의해 미끄러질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무빙워크를 타신 후에는 쇼핑카트 바퀴가 바닥에 고정되어 있더라도 손잡이를 잡아주시고 쇼핑카트 측면에 서 있는 것은 위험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무빙워크에서 내리실 때에는 쇼핑카트 뒷바퀴가 무빙워크 끝부분에 걸릴 때 약간 힘을 주어 밀어주시고 앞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쇼핑 되십시오.